이렇게 하고 어, 이틀 전에도 음악회를 했는데 떨립니다. 아, 정말 제가 조금씩 더 성숙해 가는 것 같아요. 이럴 때는 오늘 살롱 음악회 또 김정택의 음악 이야기 어, 분위기가 좋으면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음악을 아, 환하게 해주세요. 아, 여기 환하게. 지배인님, 여기 환하게. 아, 전체, 어, 다 환하게. 저는 꼼꼼한 게 싫어요. <laughs> 아, 근데 많이 떨리는데 정말이에요. 어, 그럴 때는 여기 최고의 어, 관객분들의 함성과 박수가 저한테 정말 용기를 줍니다. 두 곡 연주할게요. 첫 번째 곡은 For Ladies, 아름다운 숙녀분들을 위한 리차드 클라이드먼의 한 여성을 사랑했던 그 애틋한 남성의 이야기를 연주로 한 것이 아들님들을 위한 대화입니다. 두 번째 곡은 음, 남성 그러면 의리? 에, 뭐 그런 거를 생각해 봅니다. 그래서 영화 Godfather 주제가 Speak Soft Love라는 어, For Gentlemen, 여기 멋지신 우리 남성 우리 귀한 원로님들을 위해서 두 곡 연주하겠습니다.